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미호입니다. 오늘은 턴 버지 R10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턴 버지 R10은 시마노 티아그라 10단으로 되어 있으며 크랭크는 스램 포스 카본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변속 레버 또한 시마노 티아그라로 되어 있으며 브레이크는 텍토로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타이어는 펑크에 강한 슈발베 빅애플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 그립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페달은 한쪽으로 탈부착이 가능한 페달로 되어 있습니다. 나는 튼튼하고 승차감이 좋으며 가벼운 모델을 선호한다. 그렇다면은 이 턴 버지 R10을 추천드립니다. 판매 금액은 200만원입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호였습니다.